문자적으로 하나님께서 너에게 지금 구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명확히 표현한 귀한 구절 중 하나입니다. 음, 음, 우리는 하나님의 침묵 가운데 신앙생활이 영위해져 갈 때가 많지 않습니까? 아, 그 하나님의 침묵이 견딜 수가 없어서 아, 무언가를 눈에 확인하고자 안심을 하고자 자꾸 만들어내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거든요. 통성기도가 그러한 것일 수 있으며 손을 들고 찬양하는 것, 박수치고 찬양하는 것이 그러한 일환일 수도 있습니다. 아멘을 유도하는 것 또한 그러한 일환일 수 있습니다. 고요함이, 음, 반응 없음이 두렵고 떨리고 불안하기에 우리가 눈으로 확인한 바 안정감을 취하려고 어떠한 것을 만들어낼 수 있음을 우리는 명심하셔야 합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이 금송아지를 만든 것이 그것 때문입니다. 모세가 기다려도 오지 않고 우리를 인도하여 낸 하나님은 침묵하시니 도대체 우리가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는가를 통해서 금송아지를 만들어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우리도 힘들지 않습니까? 아, 하나님의 침묵, 아, 간구에도 듣지 않음 가운데 아, 우리가 굉장히 아, 무뎌져 가는 우리의 신앙을 경험하게 되거든요. 아, 오늘 말씀은 오히려 부럽습니다. 아, 처음 말씀을 시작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변론하시는 겁니다. 변론한다는 것은 뭐냐면 지금 재판장인 겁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고 산과 땅들을 다 놓고 내가 이제 재판을 하겠다. 내가 너네들에게 과연 잘못을 행하였느냐 아니면 옳은 것을 행하였는지 한번 재판석, 재판장 이 석, 석에서 한번 이것에 대해서 논의를 해보자 라는 것이 오늘 첫 구절로 우리에게 던져지고 있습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은 행복하지 않을까요? 아, 본인들이 심판을 받을 때 선지자를 통하여 그리고 하나님께서 직접 형벌을 내리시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시죠. 아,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는 것도 어려운데 하나님의 형벌마저 잘 안 당하거든요. 그렇지 않나요? 음, 하나님의 형벌은 무섭죠. 아, 우리는 고난을 피해, 피하고 싶죠. 아, 형벌을 당하는 것은 너무나 아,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힘겨움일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런데 때로는 형벌로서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움직임에 대해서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이 때론 부럽기도 합니다. 어떠한 것을 물어도 어떠한 잘못을 해도 그냥 그런 듯이 흘러가는 우리의 일상이 사실상 더 버림받은 것만 같은 느낌입니다.
아, 오늘 첫 구절은 변론하자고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원망이 많았나 봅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인도하십니까? 하나님, 왜 이렇게 우리에게 고난을 주십니까? 하나님, 왜 이렇게 형벌을 가하십니까? 과연 하나님께서 옳은 행동을 하신 것입니까? 라는 물음 속에 하나님께서 산들과 땅들을 다 모아두고 다시 한번 재판을 해보자, 변론을 해보자 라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일 절 읽어볼까요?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는 일어나서 산을 향하여 변론하여 작은 산들이 네 목소리를 듣게 하라 하셨나니 너희 산들과 땅의 견고한 지대들아, 너희는 여호와의 변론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과 변론하시며 이스라엘과 변론하실 것이라. 그렇죠? 산들과 작은 산들. 아, 주님은 산 같아서, 이거는 아, 십 년이 지나면 강산도 변화한다는 일반적 법칙 이외에 시적 표현이잖아요. 항상 그 자리를 지키는, 그죠? 항상 그 자리를 지키기에 이 땅의 역사를 몸으로 담아낸 것이 땅이고 산이거든요. 문명은 변화돼 그 문명을 지켜보고 경험을 하고 바라보았던 자들은 땅과 산 아니겠습니까? 너네들의 삶이 과연 옳은지 그른지, 내가 옳은 일을 행하였는지 잘못한 일을 행하였는지 지금 산들과 작은 산들 다 모아놓고 땅들 다 모아놓고 한번 변론해보자. 누가 옳았는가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 절 이렇게 얘기하죠. 이르시기를 내 백성아, 내가 무엇을 네게 행하였으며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였느냐? 너는 내게 증언하라. 도대체 누가 누구를 괴롭게 한 겁니까? 그죠? 지금 누가 잘못을 행하고 있는 겁니까? 형벌을 당하는 이스라엘 백성은 괴롭죠. 하나님, 과연 이것이 마땅한 것입니까? 따지죠. 아, 침묵 가운데 우리가 따지죠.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않는 가운데 우리가 따지죠. 아, 그러나 변론을 해보니 도대체 내가 너에게 행한 것이 무엇이냐? 도대체 무슨 잘못을 행하였느냐? 라는 것을 우리에게 반문해 주시죠. 그러면서 우리를 과거의 행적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사 절 볼까요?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어 종노릇 하는 집에서 속량하였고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네 앞에 보냈느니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어 종노릇 하는 집에서 속량한 출애굽 사건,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앞서 보내어서 출애굽을 해서 광야길을 인도했던 사건, 내가 너네들을 인도해서 아, 너네들의 하나님이 되고 너네들은 내 백성이 되는 관계를 내가 만들어내었고 고난 가운데 부르짖은 너희들을 내가 끌어냈으며 길 막힌 곳에서 내가 물을 갈랐고 먹을 것 없는 곳에서 내가 만나를 내렸으며 불평하는 너네들을 끝까지 내가 참고 인내함으로 너네들을 연단시키면서 이끈 것은 바로 나다. 누가 잘못을 했느냐로 우리를 초청하시죠. 그러면서 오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백성아, 너는 모압 왕 발락이 꾀한 것과 브올의 아들 발람이 그에게 대답한 것을 기억하며 싯딤에서부터 길갈까지의 일을 기억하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공의롭게 행한 일을 알리라 하실 것이라. 모압 왕 발락과 발람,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게끔 시키는 그 사건을 오히려 축복의 언어로 바꾸는 그 사건, 사실상 저주당해도 마땅한 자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한 바가 있기에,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바가 있기에, 하나님께서 이끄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있기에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는 사건이 발람과 발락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싯딤은 여리고성을 정복하기 위해서 정탐꾼을 보낸 곳이고, 길갈은 나중에 그 강을 건너고 난 다음에 여러 가지 돌을 세워가지고 기념하는 곳이며 나중에 사울이 여기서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아, 출애굽부터 시작해서 통일 왕국이 시작되기까지의 하나님의 신실함을 한번 확인해 보라는 겁니다. 지금 누가 잘못한 거냐? 산들과 작은 산들, 땅들 다 모아놓고 변론해 보자. 지금 누가 원망해야 하느냐? 누가 분통을 터뜨려야 하느냐? 얘기하고 계시죠. 그러면서 육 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하나님의 공의가 과거의 행적을 통해서 드러났죠. 산들과 작은 산들과 땅들을 다 모아놓고 변론해 보니 우리가 아무 말도 할 수 없죠. 하나님의 신실하심만 드러날 뿐이며 하나님의 공의로우심만 확인될 뿐입니다. 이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이렇게 질문을 하죠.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이 질문이 굉장히 좋은 반응으로 보이는데 사실상 그렇지 않습니다. 아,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나이까? 라는 질문 기억하십니까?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질문한 것이며 예수님께서 계명을 지키라고 하죠. 그럼 내가 무슨 계명을 지켜야 합니까? 라고 물을 때 예수님께서 십계명에 관한 여러 가지들을 말씀해 주시죠. 내가 그것을 어렸을 때부터 다 지켰습니다 라고 대답하죠. 그럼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나요?
너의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부자 청년의 반응은 뭐냐면 재물이 많은 고로 근심하여 돌아가니라 입니다. 재물이 많음으로 근심하여 돌아가는 것이 계명을 어렸을 때부터 잘 지켰다고 하는 삶의 진정성으로 드러나는 겁니다. 과연 지킨 것일까요? 과연 어떠한 일을 해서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것일까요? 그것을 내가 과연 선하게 지켜낼 수는 있는 것일까요? 우리는 여전히 무엇을 해서 하나님을 위로하기를 원하고, 우리는 뭔가를 달래줘서 하나님의 분노를 잠재우려고 하죠. 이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분노를 덜어내 주시고 어떠한 축복을 받기를 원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다분하죠. 그래서 이런 질문을 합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도대체 무엇을 가지고 가야 할까요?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가야 하나님의 그 분노가 사그라들며 우리를 향한 축복의 언어로 뒤바뀔 수 있을까요? 지금 여러 것, 여러 가지 것들을 나열해 봅니다. 이렇게 나열하죠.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랍니다. 일 년 된 송아지. 굉장히 잘 구별하여서 레위기서에 보면 일 년 된 송아지를 드리는 제사법에 관해서도 나와 있거든요. 그 규례를 지켜서 흠없는 송아지로 일 년 동안 잘 보호한 뒤, 구별한 뒤 하나님께 드리는 것으로 하나님을 기뻐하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에 대한 표현입니다. 칠 절은 이렇게 나와 있죠. 여호와께서 천천의 수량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아, 우리가 일천번제, 뭐 솔로몬의 일천번제가 그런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으로 우리가 생각해서 드리기도 하거니와 일천번제 의미를 잘 아, 알고 있기에 아, 또 그러한 의미를 담아서 일천번제 헌금을 드리기도 하죠. 그거는 개인의 신앙의 여지에 따라 다 다른 수준을 나타낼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뭘 얘기하냐면 양으로 승부하는 겁니다. 기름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죠. 근데 천천의 수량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입니다. 양입니다. 일 년 된 송아지를 거룩히 구별하여서 드리면 기뻐하지 않을까? 아니지. 엄청나게 큰 많은 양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기뻐하지 않을까? 내가 며칠 동안 작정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을까? 내가 예배를 빠짐없이 드리면 기뻐하지 않을까? 내가 뭔가 헌금을 작정해서 이렇게 많이 드리면 기뻐하지 않을까? 내가 어떠한 봉사를 이렇게 많이 하면 기뻐하지 않을까? 라는 것으로 지금 우리에게, 아, 우리의 마음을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죠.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가 가지고 있는 허물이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를 살 수 있게 이 허물을 없애기 위해서 내가 가장 아끼는 맏아들마저 드리면 하나님께서 이 허물을 없애주시지 않을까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죠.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이거는 뭐냐면 선한 것으로는 봉사와 헌신이 될 수 있는데 부정적인 것으로는 자학입니다. 자학, 자해입니다. 내 몸의 열매로 뭔가를 드리는, 자기 몸의 어떠한 것을 통하여서 그것이 정성이 되었건 열정이 되었건 그것이 긍정적으로 봉사와 헌신으로 나왔건 나의 몸을 자학하고 자해하는 것으로 나왔건 어떠한 것으로도 나의 열정과 진심을 드러내려고 내 몸 가운데 그것을 확인시키려는 어떤 예배의 형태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기뻐하실까 계속 묻고 있습니다. 아, 이 질문은 이것을 기뻐하시기 때문에 하는 질문이 당연히 아니겠지요. 아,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육 절, 칠 절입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수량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열매를 드릴까? 아, 하나님께서 예배를 우리에게 요구하셨고 제사법을 만들어내셨죠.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방법들을 주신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방법에 따라 우리는 예배를 드렸고 참여했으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에 따라 여러 가지 동물의 희생 제물을 드린 것은 이스라엘 백성의 굉장히 잘한 태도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과연 이것을 기뻐하실까라는 반문을 통하여 기뻐하지 않음으로 우리를 초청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제사법에 맞게 드리는 것 같은 우리의 예배가 때로는 엄청난 양으로, 때로는 내가 가장 아끼는 맏아들로, 때로는 내 몸의 어떠한 상함이나 봉사로 하나님께 무언가의 나의 열정과 진심을 드러내기를 원하는데 왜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는다고 얘기를 할까라는 부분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삶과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 호세아 육 장 육 절 한번 볼까요? 자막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답니다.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한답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없이 번제가 드려졌거나 인애가 없이 제사가 드려진 상태, 그죠?
아, 우리의 삶은 전혀 하나님과 무관하게 지냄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요구한 명령에 맞게 내가 드려지는 예배가 과연 하나님 앞에 정상적인 교제를 통하여 드려지는 예배일 수 있는가를 반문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이 잘 아는 말씀인데요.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아, 사울의 어떠한 핑계도 지금 통하지 않는 겁니다. 순종하지 않으면 어떠한 좋은 것들을 구별하여서 하나님께 드린다고 할지언정 하나님께서 그거 기뻐하지 않는다. 그것은 그냥 불순종일 뿐이다. 내가 가장 거룩히 구별하여서 하나님께 드린 예배가 불순종일 수 있다라는 사실이 우리에게 충격적이죠. 아, 우리는 예배 참여하는 것만으로, 자리에 앉아있는 것만으로, 아, 누군가 가족이 나오기 싫은 거 억지로 이 자리에 끌어온 것만으로 만족이 되지 않습니까? 내가 그래도 이 시간을 아, 사회에서 노는 것으로 보내지 않고 이 자리에 참여했습니다라는 것으로 뭔가 감사해야 할 것만 같고 기뻐해야 할 것만 같고 그렇게 이 자리에 드려진 예배는 당연히 하나님께서 다 받을 것만 같은 느낌으로 아, 우리는 그렇게 왔다가 그렇게 가지 않습니까? 음, 그렇지 않다고 얘기하시는 겁니다. 아, 순종이 없는 구별된 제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다. 그거는 그냥 불순종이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이 흘러가죠. 팔 절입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우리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 볼까요? 여러분이 잘 아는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정의와 공의가 무너진 시대에 예배만이 정결하게 살아 있어서 잘 된다고 스스로 생각한 아모스 시대에 아모스 선지자를 통하여서 공의와 정의가 무너진 이상 너네들의 예배와 삶은 다 무너진 거다라고 지적하는 아모스 말씀의 맥락에서 나온 겁니다. 호세아서 십이 장 육 절 말씀 볼까요?
호세아 십이 장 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나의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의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우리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잘 알죠. 인자를 사랑한다 할 때 이 인자는 헤세드라는 단어거든요. 자비, 긍휼, 은혜, 이 모든 것이 다 통용되는 사랑. 인자를 사랑할 때 할 때 우리가 신약에서 예수님이 본인 스스로를 인자라고 칭하는 것 때문에 예수님을 사랑하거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데 그 의미가 완전히 틀리진 않습니다만 지금 하나님의 사랑의 행위에 대해서 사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행위에 대해서, 그 일에 대해서, 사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은혜와 자비와 긍휼과 사랑의 일들을 우리가 사랑하는 겁니다. 공의를 내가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는 것, 인애와 긍휼과 사랑과 은혜와 자비를 사랑하는 것, 그리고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 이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 왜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아, 주어지는 말씀일까요? 스바냐서 한번 볼까요? 스바냐 삼 장 보겠습니다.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죠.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우리가 신앙에 대한 열정을 쏟아낼 때, 예배에 대해서 열심을 가하게 될 때, 아, 자주 잊는 것, 자주 잊어버리는 것, 자주 놓치는 것, 그것은 아, 하나님과의 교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며 우리를 잠잠히 사랑하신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가 너무 기뻐서 이 기쁨을 주체하지 못해서 기쁨을 뚫고 나와 우리에 대해서 노래를 부르신답니다. 여전히 우리는 일상 가운데 하나님을 잊고 나서 공예배 가운데 예배에 참여하지만 그것이 만만이던 천천이던 그런 기름으로 드리는 거든 내 맏아들을 하나님께 희생제물로 드리는 것이든 나의 몸에 어떠한 희생제물로 드리는 것이든 일 년 된 송아지를 잡아서 구별되어 드리는 것이든 그 모든 것이 우리의 일상에 하나님과의 교제를 놓치게 되면 그것이 예배가 예배로서 작용 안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으며 그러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원한다.
인자를 사랑하는 것을 원한다. 공의를 행하는 것을 원한다. 지금 내가 너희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너가 지금 알고 있니? 라고 우리에게 지금 요구하시는 겁니다. 나는 너희 가운데 있다. 너를 잠잠히 사랑한다. 너에 대한 기쁨을 내가 주체하지 못한다. 아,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엄청나게 교제하기 원하시는 하나의 호소와 요구로도 들려질 수 있을 겁니다. 아, 우리는 자주 있죠. 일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움직이시는지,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계시는지, 우리를 어떻게 잠잠히 사랑하시는지, 어떻게 즐거이 하시면서 기뻐 부르시는지 전혀 모르죠. 알 방법을 잘 모르고 알고 싶지도 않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알고 싶은 것은 잠깐의 원망으로 투정으로 나올 뿐 우리의 일상에 집중되다 보면 어느샌가 하나님은 없어져 버릴 때가 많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우리가 계속 예배가 드려지고 있거든요. 이건 저에게 힘든 일이죠. 말씀을 준비하면 뭐합니까? 그죠? 말씀을 잘 준비해서 공적 예배 가운데 잘 전달하면 뭐하겠습니까? 제 일상 가운데 하나님과의 교제함이 없다면, 전혀 하나님과의 동행함에 대해서 한 번도 생각하지 않아다가 말씀 하나 공적인 예배 가운데 뭔가 잘 전해서 아멘이 터져 나오고 성도님들이 은혜 받았다고 하고 그렇게 이 공적 예배가 무사히 끝나면 그것이 저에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죠? 음, 만만에 천천에 노력이 들어갈지언정 하나님과의 교제가 일상 가운데 없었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것이 우리가 오늘 아, 우리 가운데 계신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한 가지 메시지가 아닐까요? 음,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계시며 우리를 잠잠히 사랑하시는 겁니다. 확인이 안 돼도.